안녕하세요. 회기시장으로 가고 있습니다. 여름 바지 입었는데 너무 추워서 <laughs> 지금 이거 bomber 안에도 반팔 입어가지고 너무 추워요. 회기시장에서 버스 타고 한 육 분 정도 걸어가면은 학교가 <laughs> 난다고 합니다. 실기 본 이후로 처음으로 이제 대중교통 타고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로또 있어서 로또를 샀어요. 하, 길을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시민분들한테 다 물어보고 있는데 아예 반대로 가라고 하시는데 뭐지? 지도에서 반대 방향 알려주세요. 드디어 드디어 왔다. 제 첫 친구입니다. <laughs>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아, 귀여워. 지금 이제 오티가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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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오티가 이제 이십 분 정도 남았거든요. 아니네. 음. 내가 떨어지겠다, 야. 오, 오, 오. 너 돼지 아니야?
과자를 제일 좋아해요.
과자요?
네.
사람 과자요? 아, 고양이 과자?
네네. 이 캔이나 츄르 이런 거보다 걔는 그 고양이 과자를 좋아하더라고요.
네. <laughs> 츄르는 안 먹어요?
네, 츄르는 먹긴 먹어요. 츄르.
오티가 오티까지 다 끝났는데 지금 저희는 뒤풀이를 안 한대요. 그래서 술 먹는 줄 알고 기다렸는데 다 가래요. 그래서 아쉬운 사람끼리 만나서 그냥 인사하고 아팔로 하고 그렇게만 했는데 한 몇 주 남았으니까 기다리겠어. 드레이크랑 파네토가 신곡을 냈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그거를 지금 들리고 있어요.